갑니다. 우리는 학교 수업 휴강하고 어, 잠깐만.
자체 유강.
자체 휴강 후 이제 캠퍼스 라이프 즐기러 가고 있습니다.
안 되게 안 들어갈 것 같아.
뜨거워.
학교에서 이러고 다녀. 등에 기타 메고 한 손에 이불 들고.
가을이야.
더워.
아,
누가 못하래?
맞게?
오. 우리밖에 없어.
어, 좋아 좋아.
영상에 없어.
오늘 와우 와우.
야무진 곳으로.
저 벤치 쪽으로 가면 되겠다.
좋은데.
좋아 좋아.
뭐야 여기.
어, 이거 내가 자르면 돼.
잘 빨았다 그래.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왔다고 찍어야지.
아, 맞아. 뭐. 상남자들의 피크닉. 아, 보여줘 보여줘. 뭐 샀는지. 베이글.
음,
베이글이랑 크롱지. 크롱지 샀고, 그다음에 쿠키. 쿠키까지. <laughs> 이제 얘는 공부할 거고 저는 기타 칠 거예요.
음 맛있다 이거.
그래? 너 먹어.
음.
난 베이글 원래 잘 안 먹어. 먹어 그냥.
그래?
어.
베이글 퍽퍽해.
쫄깃한 거지.
아니, 퍽퍽해. 베이글 딱 먹어.
먹을 줄 모른다. 전화 온다.
아니, 또 맞춰야 되는데요. 빨리 빨리 공부한 척해. 공부한 척.
하고 있잖아, 공부한
어, 빨리 공부한 척해.
방금 밥, 어! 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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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너가 내 유튜브 언제부터 나왔지? 맨 처음 나온 게 뭐지? 네, 유튜브 시작하고?
어.
아, 맞네.
나 거의 처음부터 났지.
그지? 작년부터.
구독해라.
빨리 구독해, 얘들아.
짜증나니까.
아, 빨리 구독 한번 하라고 말해. 제대로 말해. 확실하게. 동생들한테.
동생들?
어.
어이, 동생들. 구독해. 음, 형이야. 그냥 빵은 다 맛있어.
또 공부에다 신경 쓰지 말고.
응.
알았지?
응. 신경 쓰이지도 않아.
아니? 내 기타 소리 들으면 <laughs> 신경 쓰일걸?
좀 방해되긴 하겠다, 공부에.
<laughs> 피크.
못 치더라고요.
와, 소리 잘 난다, 이제. 지금 제가 이제 창밖을 보라 연습 중이에요, 여러분. 창밖을 보라.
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. 듣기 좀 불쾌한데?
듣기 불쾌하다고?
소리가? 응.
얘들아, 듣기 불쾌해? 어?
깔끔한 소리가 안 나요.
이 코드, 이 코드 알려줄게, 이 코드.
응, 응.
벌 있어? 또 꼬이네, 벌들이. 아, 나 진짜 또 우리 왔다고. 또 벌들이 꼬여.
그러니까
아.
잠깐 헛소리 한번 했어요.
네, 죄송해요.
네. 음, 사람이다.
음.
뭐야?
그지? 인사 한번 해.
뭐야?
제대로 인사 안 해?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
손님이 왔어요.
아, 둘이 유튜브 찍고 있어?
아니, 그냥.
Hi.
교통치킨 주었네.
음, 공부해야 돼가지고.
공부해, 둘이.
내가 맨날 이거 외워.
어.
정의 이거 뭐야?
응?
이거 다 연령 다 외워야 돼? 이런 거?
다 외워야 돼.
미친 거 아니야?
또는 칠십 M I N W.
응. 이게 처음 사용했고 해가 떠오르는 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중국이나 한국보다 동쪽에 위치하다. 해가 먼저 떠오르는
네?
여러분, 지금 제 후배가 남자친구 훈련 케이크를 선물해줄 건데, 군대 케이크. 근데 이제 뭔 케이크냐면 훈련소 수료식 케이크를 선물해준대. 수료식 케이크. 아,
허유당. 우리 집.
뭐 휴가 나올 때마다 뭐 케이크 맞추겠어 이러다가.
<laughs>
그러니까 요즘 군대 얘들아 체단실을 이용한대.
에이.
훈련소에서 체단실을. 아,
요즘 군대가
피엑스도 가는데?
P, 피엑스 간다고?
군대냐? 아,
아, 근데 피엑스 나도 한 번 갔어. 딱 그, 딱 한 번 갔어, 딱 한 번.
아 피엑스는 나 좀 나도 한 번인가.
난 한 번 이용할 수 있는 게 있었는데 체단실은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박희망이 지금 엄청 편하다는 거지.
<laughs> 이십구 년대가 꿀이라고.
이십구 연대
그래, 돈, 돈도 얼마나 많이 줘 요즘 군대.
돈도 많이 줘 요즘.
야, 이 희망이가.
이러면 나 군대 또 가지?
어? 어?
는 아니고.
는 아니고 또 이제 고생하지 들어가면. 또 안에 있는 것 자체가 힘들잖아.
<laughs>
어, 안 가, 안 가.
어, 안 가지.
죽어도 안 가.
근데 종교활동 진짜로 댄스부 와요?
오지 않을까?
그 불교에서?
그, 그 부대, 근데 부대마다 다를 거야.
불교에서 댄스부 와가지고 막 뽀뽀해주고 손잡아준다는.
뽀뽀를 해준다고?
<laughs> 볼 뽀뽀해준다는데?
<laughs> 그거까진 모르겠다. 뽀뽀를 해준다고?
누구, 누구, 누가 공연 와서? 여자들이?
어, 댄스팀.
댄스팀이 공연 와서 뽀뽀해준다고?
어, 볼에다 막 뽀뽀해주고 손잡아주고.
야, 요즘, 요즘 훈련소 복지 보소.
아, <laughs> 진짜.
야.
희망아, <laughs> 사랑해. 아, 여기 스, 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.
스테이. 거기서 운동해가지고. 근데,
운동 빡시게 했어?
자기야.
여보, 아,
아, 아까 여자친구라고 막.
우린 다르지. 좀 다르게 생겼어.
그러니까.
나는 조금 어른들이 좋아해. 어른들이.
음.
좀 어른들이 좋아하는.
어른들은 나 안 좋아하냐?
아니, 그건 아닌데.
<laughs>
학생들이 좀 널 좋아해서, 학생들은.
뭔 소리야. 학생들이 좋아하니까 학교에서 인기가 많지.
하고.
죄송합니다.
희망이한테 한번 불러줄까?
근데 이거 원래 군대 가기 전에 코너 가가지고 이거 부르고 부르고 들어가는 국룰이야.
맞아, 맞아. 무조건, 어, 어.
아니, 개웃긴 거 알려줄까?
형도 그랬어?
우리 그랬지?
형도 군대 가기 전에
어, 어.
아니.
군대 별거 없다. 희망아.
희망아, 군대 별거 없다. 형들이 말하잖아.
야, 눈 감았다 뜨면 끝나.
어.
응.
군대보다 사회가 더 힘들어. <laughs> 지금, 어, 거기에 있어.
그래, 나오지 마라. 야, 말도 박아. 돈도 많이 줬는데.
어.
그래.
어, 가야 되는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. 한마디 해줘. 좀 분필로써.
우리 미필들 군대는 편한 게 최고야.
음. 군대는
괜히 그냥 어? 나서지 말고 어, 그냥 적당히 잘해.
빼라.
적당히.
아니.
너무 잘하면은 여기저기 끌려다녀요. 너무 잘하지도 말고 너무 못하지도 말고.
음. 음.
음.
너무 잘하면 다 그 사람만 시킨다고. 너무 잘하는 사람만.
음.
뭐 훈련 훈련 같은 것도 데려가는 것도 얘가 잘하니까 얘 뽑아서 데려가고.
근데, 어, 어.
음.
모든 게 다 어.
아, 야, 야, 뭐야.
오.
어.
와, 너무 앉아 있었어. 그지?
나름의, 어. 집 가기 귀찮아, 사실.
아, 저 자고 싶다.
어, <laughs> 벌레 지나간다. 여기, 여기, 여기. 가방에.
뭐야, 뭐.
날라가라 해.
어. 밤나무 발견. 뭐하니? 몰라요. 쟤 혼자 밤주우러 갔어요. 밤주우러.
좋았어, 밤.
어? <laughs>
좋았다.
먹어. 까서 먹어.
어, 귀여워. 그니까.
야, 미친 거 아니야?
컨셉이에요, 오늘? 빵님?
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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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
야, 찍었다. 완벽해.
아, 화장실 오셨구나.
그거 하자. 양말 같지 않아? 크리스마스 양말?
처음에? 우리 골 다 민영이 넣었지?
아니, 근데 하나, 하나는 자책골.
하나 자책골. 자책골. 아, 네. 오늘 저 어떻습니까? 나쁘지 않아요?
아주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민영아, 일로 와봐. 네.
한마디 해주세요. 골 넣은 소감.
우리 팀에 그냥 골잡이.
<laughs> 네?
어때? 왜 잘해준 것 같아, 너가? 골 잘 넣고. 누구 때문이야?
아, 솔직히 아직 잘해진 건 모르겠는데 종혁이 형이 열심히 옆에서 알려줘가지고 또 제가 또 열심히 배웠으니까.
어. 그지? 그럼 나도 이제 기타 열심히 좀 알려줘. 열심히 하고 있잖아.
아, 근데 영상을 봤는데 열심히 한 것 같지 않아.
대회 때도 이렇게 하실 수 있나요?
어, 대회 때.
대회 때 나가게 되면 더 열심히 뛸게요. 지금 친선전이어가지고.
맞아. 봐주는 거잖아.